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국산 서리태 콩 가지고 콩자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쉬워요. 콩은 2시간 정도 불려 두었거든요. 깨끗하게 여러 번 씻어 가지고 불려 두었습니다. 그리고 진간장하고 올리고당하고 통깨만 있으면 되니까 지켜봐 주세요. 굉장히 쉽죠? 아주 손쉬우면서도 밑반찬으로 최고고 영양가도 많으니까 지켜봐 주세요. 불린 콩을 콩물 그대로 넣어주고 콩이 한 3분의 2 정도 익을 동안 푹 삶을 겁니다. 콩 300g인데요. 진간장 150을 잡았는데 일단 100만 넣어줄게요. 이렇게 해서 푹 끓여줍니다. 뚜껑을 너무 꼭 닫으면 풀 넘치기 때문에 뚜껑을 반쯤 이렇게 열어주세요. 조금 이렇게 열어줍니다. 불은 중불 해가지고 콩을 익혀주세요. 중간 점검입니다. 중불로 해서 한 30분 정도 푹 끓였거든요. 콩을 하나 맛을 보도록 할게요. 3분의 2 정도 익은 것 같아요. 여기에 남은 간장을 다 넣어줍니다. 올리고당 150을 넣어주세요. 조청이나 물엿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국물이 다 졸아들도록 콩을 졸여줍니다. 단맛을 원하시면 취향껏 넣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국물이 다 졸아들도록 졸여주세요. 콩을 닫으면 넘치기 때문에 이렇게 빨쫌하게 뚜껑을 조금 열어줍니다. 거의 다 졸아졌거든요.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통깨 솔솔 뿌려주세요. 거의 중불에서 1시간 조금 넘게 졸여진 것 같아요. 자, 부산아지매표 서리태 콩자반이었습니다. 서리태 검은콩 많이 드세요. 하얀 머리도 까맣게 난다 하잖아요. 콩이 몸에 좋으니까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